오늘 말씀은 열왕기상 14장 1절에서 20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열왕기상 14장 1절에서 20절까지입니다. 찾으셨으면 우리 모두 한 목소리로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그때에 여로보암의 아들 아비야가 병든지라. 여로보암이 자기 아내에게 이르되 청하건대 일어나 변장하여 사람들이 그대가 여로보암의 아내임을 알지 못하게 하고 실로로 가라. 거기 선지자 아히야가 있나니 그는 이전에 내가 이 백성의 왕이 될 것을 내게 말한 사람이니라. 그대의 손에 떡 10개와 과자와 꿀 한 병을 가지고 그에게로 가라. 그가 그대에게 이 아이가 어떻게 될지를 알게 하리라. 여로보암의 아내가 그대로 하여 일어나 실로로 가서 아히야의 집에 이르니 아히야는 나이가 많아 눈이 어두워 보지 못하더라. 여호와께서 아히야에게 이르시되 여로보암의 아내가 자기 아들이 병들었으므로 내게 물으러 오나니 너는 이러이러하게 대답하라. 그가 들어올 때에 다른 사람인 채 함이니라. 그가 문으로 들어올 때에 아히야가 그 발소리를 듣고 말하되 여로보암의 아내여 들어오라. 네가 어찌하여 다른 사람인 채 하느냐. 내가 명령을 받아 흉한 일을 네게 전하리니 가서 여로보암에게 말하라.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이 내가 너를 백성 중에서 들어 내 백성 이스라엘의 주권자가 되게 하고 나라를 다윗의 집에서 찢어내어 네게 주었거늘 너는 내 종 다윗이 내 명령을 지켜 전심으로 나를 따르며 나 보기에 정직한 일만 행하였음과 같지 아니하고 내 이전 사람들보다도 더 악을 행하고 가서 너를 위하여 다른 신을 만들며 우상을 부어 만들어 나를 노엽게 하고 나를 내 등 뒤에 버렸도다. 그러므로 내가 여로보암의 집에 재앙을 내려 여로보암에게 속한 사내는 이스라엘 가운데 매인자나 노인자나 다 끊어버리되 거름더미를 쓸어버림과 같이 여로보암의 집을 말갛게 쓸어버리지라. 여로보암에게 속한 자가 성읍에서 죽은즉 개가 먹고 들에서 죽은즉 공중의 새가 먹으리니 이는 여호와께서 말씀하셨음이니라 하셨나니 너는 일어나 네 집으로 가라. 네 발이 성읍에 들어갈 때 그 아이가 죽을지라. 온 이스라엘이 그를 위하여 슬퍼하며 장사하려니와 여로보암에게 속한 자는 오직 이 아이만 묘실에 들어가리니 이는 여로보암의 집 가운데에서 그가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를 향하여 선한 뜻을 품었음이니라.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위에 한 왕을 일으키신즉 그가 그날에 여로보암의 집을 끊어버리리라. 언제냐 하니 곧 이제라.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을 쳐서 물에서 흔들리는 갈대같이 되게 하시고 이스라엘을 그의 조상들에게 주신 이 좋은 땅에서 뽑아 그들을 강 너머로 흩으시리니 그들이 아세라상을 만들어 여호와를 진노하게 하였음이니라.
여호와께서 여로보암의 죄로 말미암아 이스라엘을 버리시리니 이는 그도 범죄하고 이스라엘로 범죄하게 하였음이니라 하니라. 여로보암의 아내가 일어나 디르사로 돌아가서 집 문지방에 이를 때에 그 아이가 죽은지라. 온 이스라엘이 그를 장사하고 그를 위하여 슬퍼하니 여호와께서 그의 종 선지자 아히야를 통하여 하신 말씀과 같이 되었더라. 여로보암의 그 남은 행적 곧 그가 어떻게 싸웠는지와 어떻게 다스렸는지는 이스라엘 왕 역대지략에 기록되니라. 여로보암이 왕이 된 지 22년이라. 그가 그의 조상들과 함께 자매 그의 아들 나답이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아멘. 사랑하는 주님, 오늘도 주님의 말씀 앞에 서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이 시간 성령께서 함께하여 주셔서 우리의 마음 문을 열어주시고 주의 말씀을 깨닫고 마음판을 새겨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순종하는 저희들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할렐루야. 좋은 아침입니다. 예, 우리가 살아가다 보면요, 참 크고 작은 사건들이 우리에게 일어날 때가 있는데요. 왜 이런 일이 생겼을까 고민도 되고 또 앞으로 무슨 일이 일어날지 몰라서 답답해 할 때도 있습니다. 예, 그럴 때 한국에서 안 믿는 사람들은 어디를 갈까요? 예, 무당이나 점쟁이를 찾아가겠죠. 여기 호주에는 그런 게 없더라고요. 오늘 본문에서 여로보암이 딱 그렇게 점쟁이를 찾듯이 선지자를 찾아갔습니다. 여로보암은 아들이 병이 드니까 그 아이가 어떻게 될지 알아보려고 한 것인데요. 그 전에 우리가 한번 생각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한 주 동안 여로보암에게 일어났던 일들이 있었습니다. 어떤 일들이 있었죠? 하나님의 사람이 찾아와서 하나님의 메시지를 전하고 또 여로보암이 분향하던 제단이 갈라지고 여로보암의 손이 이렇게 말라서 굳어지게 되는 일도 있었습니다. 또 그 하나님의 사람은 어땠습니까? 베델의 선지자에게 속아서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했을 때 사자에게 물려 죽는 사건이 있었습니다. 만약에 여러분이 지금 이렇게 여로보암에게 일어났던 일련의 사건들을 다 겪었다라고 한번 상상해 보시겠습니까? 그리고 게다가 아이까지 심하게 병들었습니다. 그러면 어떤 생각이 드시고 어떻게 해야 되겠다라는 생각이 드십니까? 당연히 아, 내가 하나님 앞에 범죄했구나. 무릎 꿇고 다 회개하시겠죠. 그리고 만든 금송아지도 다 없애버릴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지금 딱 눈에 보이는 금송아지를 만들어서 우리가 섬기지 않다 보니까 이게 어디 저 멀리 옛날 얘기, 남의 얘기처럼 들릴 수 있는데요. 이게 남의 일이 아닙니다.
정말 우리도 아차하는 순간에 내 생각으로 똘똘 뭉쳐서 계속 경고의 사인이 오고 있는데도 그것을 감지하지 못하고 어리석은 길로 가게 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열왕기상을 묵상하다 보면요, 하나님은 늘 다윗을 가장 좋은 샘플로 들어서 왕들에게 이야기를 하십니다. 그런데 이와 정반대로 나쁜 샘플로 나타나는 왕이 바로 여로보암입니다. 앞으로 우리가 열왕기상을 계속 묵상할 때 이 나쁜 왕들은 다 여로보암의 길로 갔더라 계속 반복해서 나옵니다. 도대체 다윗과는 어떻게 달랐길래 앞으로 등장하게 되는 북이스라엘의 왕들이 다 여로보암의 길로 갔다라고 말씀하시는 걸까요? 여로보암의 마지막 부분이 오늘 본문인데요. 저희가 함께 살펴보면서 우리는 어떤 길로 가고 있는지 되돌아보는 시간 되기를 원합니다. 오늘 본문 바로 전 구절인 13장 33절과 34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여로보암이 이 일 후에도 그의 악한 길에서 떠나 돌이키지 아니하고 다시 일반 백성을 산당의 제사장으로 삼되 누구든지 자원하면 그 사람을 산당의 제사장으로 삼았으므로 이 일이 여로보암 집에 죄가 되어 그 집이 땅 위에서 끊어져 멸망하게 되니라. 여로보암이 회개하기는커녕 이제부터 악함의 끝을 보여줍니다. 얼마나 하나님을 무시했으면 아무나 자원하는 사람은 다 제사장을 시켰다라고 합니다. 여로보암이 백성들의 반역으로 왕이 된 사람입니다. 그래서 늘 백성들의 여론을 주시하고 있었습니다. 그들이 원하면 제사장도 시켜줄 정도로 백성들의 마음을 사려고는 하면서 하나님은 철저히 무시했습니다. 그래서 본인뿐만 아니라 그의 집이 멸망하게 되었다라고 하면서 오늘 본문이 시작되는 겁니다. 1절에 보시면 그때 여로보암의 아들 아비야가 병든지라. 그때가 바로 여로보암이 하나님의 사람의 죽음의 사건을 겪은 이후에 더 악하게 죄를 짓고 있던 바로 그때에 아들 아비야가 병이 든 것입니다. 정말 이쯤 되면 아무리 악한 사람이라도 아, 뭔가 이상하다. 지금 내 주변에 왜 이런 일이 일어나지? 불안했겠죠. 그러니까 이 아비야가 죽지 않습니까? 죽었을 때 온 백성들이 슬퍼했다라는 걸 봐서는 그냥 왕자 중에 하나가 아니라 여로보암의 장자이거나 왕위 계승자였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래서 이 아들이 앞으로 어떻게 될 것인지 알아보기 위해서 아내를 변장시켜서 자기에게 이스라엘의 왕이 될 거다라고 예언했던 아히야 선지자에게 그 아내를 보내는 겁니다.
자기한테 왕이 될 거라는 기쁜 소식을 전했던 선지자니까 은근히 이번에도 좋은 소식을 기대했을 것입니다. 아내를 보통의 백성으로, 왕비가 아니라 보통 백성으로 변장시켜서 아히야를 속이려고 했고, 아히야는 나이가 많아서 눈이 보이지 않았다라고 합니다. 그런데 아히야는요, 늙어서 육체적인 눈은 보이지 않았지만 영적인 눈은 밝아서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수 있었습니다. 반면에 여로보암은 회개하면 될 것을 선지자를 직접 대면하지도 못할 만큼 불안해서 아내에게 변장을 시켜서 보내는 영적으로 눈이 어두웠던 사람입니다. 확실히 이렇게 대조돼서 나오죠. 끝까지 사람만을 의식하는, 하나님은 무시하는 완악한 사람이 여로보암이었습니다. 자, 우리가 여기서 다윗을 한번 떠올려 봤으면 좋겠는데요. 다윗에게도 비슷한 사건이 있었습니다. 기억나시나요? 우리아의 아내 밧세바를 범하고 나단 선지자가 와서 책망을 하죠. 그때 바로 하나님께서 돌이킬 기회를 주셨을 때 바로 엎드려서 하나님 앞에 제가 범죄하였나이다 하고 회개를 합니다. 또 그 밧세바의 사이에서 태어났던 아이가 심하게 아팠고 그 아이는 죽을 거다라는 메시지를 들었습니다. 비슷한 상황에서 다윗은 어떻게 했죠? 금식하고 밤새도록 땅에 엎드렸습니다. 성경에서 다윗이 가장 좋은 샘플의 왕으로 언급되는 것은 그가 죄를 짓지 않아서가 아니라 하나님을 전심으로 사랑했기 때문입니다. 언제든지 하나님 앞에 엎드려서 회개했고 하나님을 향한 그 자세 때문에 정말 좋은 왕의 샘플로 하나님께서 다윗 왕을 언급하시는 겁니다. 그러면 반대로 여로보암은 어땠습니까? 솔로몬이 범죄함으로 하나님께서 여로보암에게 왕이 될 기회를 주신 겁니다. 그런데 그 은혜를 잊고 그 이스라엘 국경지대인 단과 베델에 금송아지 우상을 만들어서 자기만 범죄한 게 아니라 백성들에게 그 우상을 하나님으로 섬기게 하는 죄를 지었습니다. 근데 이 여로보암의 죄는요, 단순한 우상 숭배가 아닙니다. 자기 스스로 유사 종교, 비슷한 종교를 만들어낸 겁니다. 예루살렘 성전을 대신할 산당을 만들었고요. 절기도 비슷하게 다르게 지정을 하고 레위 자손이 아니라 보통 백성을 제사장으로 삼았습니다. 하나님께서 여로보암에게 북쪽 지파를 맡기신 것은요, 이스라엘의 신앙을 회복하라고 맡기신 건데 자신의 정치적인 입지를 굳건하게 하기 위해서 그 비슷한 유사 종교를 만들어내서 신앙을 비틀고 하나님을 이용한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당장 끔찍한 벌을 내리셔도 될 텐데 이 여로보암 보면요, 오늘 본문 마지막을 보시면 22년 동안이나 통치하게 하셨습니다. 말씀을 읽으면서 항상 느끼는 것이지만 하나님은 정말 끝까지 인내하시면서 돌이킬 기회를 주시는 분이십니다. 하나님이 단박에 이 여로보암을 심판하지 않으시고 여러 번 돌이킬 기회를 분명히 주셨습니다. 하지만 끝까지 그는 완악했죠. 결국 자신이 왕이 될 거라는 예언을 주었던 아히야 선지자의 입을 통해서 자신의 죄에 대한 철저한 심판의 메시지를 듣게 됩니다. 첫 번째 심판은요, 바로 이 여로보암 가문 남자들의 죽음입니다. 10절과 11절에 보시면 정말 비참하게 그 죽음이 표현이 되는데요. 다 죽임을 당해 대가 끊어질 것인데 거름덩이를 쓸어버리듯이. 그 거름덩이가 뭡니까? 똥덩이, 더러운 똥덩이를 이렇게 치우듯이 쓸어버릴 것이고 그 시신은 성읍과 들에 버려져서 개와 새들의 밥이 된다라고 합니다. 그런데 이 문장이 굉장히 익숙한 게요, 이 말씀이 이미 신명기 28장에서 하나님께서 하신 말씀입니다. 신명기 28장은 우리가 항상 기억해야 되는 장인데요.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우리가 너무나 잘 아는 축복의 말씀이 신명기 28장에 있습니다. 네가 들어와도 복을 받고 나가도 복을 받고 머리가 되게 하겠다, 꼬리가 되지 아니하겠다, 온갖 축복의 말씀이 있는데 제가 이거를 거의 외우다시피 하는 게요, 저희 어머니가 제 머리에 항상 손을 얹고 맨날 그 기도를 그렇게 해주셨었습니다. 그래서 복만 있는 줄 알았죠. 근데 저주가 뒤에 훨씬 길더라라는 것입니다. 솔로몬이 바로 그 앞에 신명기 28장의 축복을 누렸던 왕입니다. 근데 우리가 좋아하는 이 구절 뒤에 그 주어지는 저주의 말씀, 그 속에 신명기 28장 26절에 불순종했을 때 내릴 저주 중에요, 네 시체가 공중의 새와 땅의 짐승의 밥이 될 것이다 라고 하나님께서 이미 말씀을 주셨습니다. 여로보암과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신명기 28장의 말씀만 마음에 새기고 있었더라도 이런 비참한 심판에 당하지 않았을 것입니다. 둘째로 여로보암의 아들 아비야가 죽는다라는 것입니다. 우리 13절을 함께 읽어볼까요? 시작. 온 이스라엘이 그를 위하여 슬퍼하며 장사하려니와 여로보암에게 속한 자는 오직 이 아이만 묘실에 들어가리니 이는 여로보암의 집 가운데에서 그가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를 향하여 선한 뜻을 품었음이니라.
그런데 이 아이가 죽는 것은요, 여로보암에게는 심판이죠. 그런데 역설적이게도 이 아이한테는 복이 되는 것입니다. 여로보암의 죄로 인해서 여로보암과 관련된 남자들이 다 죽게 되는, 그것도 똥덩이로 취급되고 짐승들에게 그 시신을 뜯기게 되는 이 끔찍한 심판을 아비야만 면할 수 있게 되었다라는 것이죠. 그 이유는 아비야만이 하나님을 향한 선한 뜻을 품었기 때문입니다. 아들이 죽게 되니까 이 여로보암은 가슴을 치면서 고통스러웠겠죠. 그러니까 하지만 아비야에게는 죽음이 오니까 육체적인 고통은 사라지는 것이고 다가올 재앙에서 미리 건지신 하나님의 은혜였습니다. 세 번째 심판은요, 14절에 다른 왕을 일으키셔서 여로보암의 집을 끊으실 텐데 그때가 언제냐? 바로 지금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정말로 여로보암이 죽은 후에요, 아들 나답이 왕이 되지만요, 1년 만에 반란이 일어나서 이 심판 말씀이 그대로 이루어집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15절과 16절을 보시면요, 이 여로보암의 죄로 인해서 북이스라엘이 멸망하게 될 것이다라는 심판의 메시지가 선포됩니다. 물에 심기어진 갈대처럼 불안하게 흔들리게 되고 결국 그들의 조상에게 주셨던 이 좋은 땅에서 뽑아내어 강 건너로 흩으신다라고 합니다. 여로보암이 하나님을 버리고 우상을 만들고 성전도 제사, 절기, 제사장 이 모든 하나님의 질서를 멋대로 바꿔버린 그 죄가 백성들까지 범죄하도록 내몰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 심판은 여로보암 그리고 그의 가문을 넘어서 온 이스라엘 백성들에게까지 향하게 된 것입니다. 실제로 북이스라엘이 200년 정도 후에 앗수르에 의해서 멸망하게 되죠. 오늘 여로보암에게 내려지는 이 심판의 모습을 보면서요, 어떤 생각이 드십니까? 다른 건 몰라도요, 자식이 죽는 것이 오히려 은혜고 복이다라고 할 정도니까요, 얼마나 무섭고 두려운 말씀인지 모르겠습니다. 이렇게 우상을 숭배하고 하나님을 멸시한 대가가 무섭습니다. 여로보암은 분명히 하나님께서 돌이킬 기회를 여러 번 주셨는데도 불구하고 왜 돌이키지 못해서 이런 무시무시한 심판을 받게 되는 걸까요? 말씀을 준비하면서 어떤 예화 하나가 떠올랐습니다. 바로 원숭이 사냥에 관한 것인데요. 그 아프리카 원주민들이 입구가 좁은 항아리나 가죽 부대에다가 원숭이가 좋아하는 열매를 잔뜩 넣어놓고 기다리면 원숭이가 그 냄새를 맡고 와서 손을 그 주머니에 집어넣는다라고 합니다. 그러면 어디선가 이런 예화 한번 들어보셨을 겁니다. 그럼 빈손으로 이렇게 넣을 때는 들어갔는데 그 열매를 움켜쥐니까 손을 못 빼는 거예요. 그러면 잡으러 오면 손을 빼고 자유롭게 도망가면 될 건데 멍청하게 그걸 움켜쥐고 있으니까 그만 사냥을 당하게 된다라는 겁니다. 그 예화가 오늘 떠오르더라고요. 이 여로보암이 꼭 그렇게 열매를 움켜쥐고 도망가지 못하는 원숭이 같은 모습같이 느껴졌습니다. 그걸 붙잡고 낑낑대면서 도망가지 못하는 모습, 그게 죄를 지은 인간의 모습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여로보암이 그 손에 쥐고자 했던 그 권력, 욕심, 이렇게 허무하게 끝나버렸습니다. 오늘 말씀을 보면서 우리에게는 그런 모습이 없는지 한번 돌아보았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계속해서 지금도 이렇게 말씀을 주셔서 또 설교, 우리에게 또 일어나는 상황과 사건들을 주시면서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런데 우리가 알아듣지 못할 수가 있습니다. 영적인 분별력을 달라고 우리가 날마다 기도하지만 무언가를 움켜쥐고 있다면 그 욕심 때문에 영적인 눈이 가리어져서 우리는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 우리가 무슨 방법을 쓰든지 머리를 굴려서 사람을 속일 수 있을지는 몰라도 결코 하나님을 속일 수는 없습니다. 우리에게도 언젠가는 다가올 세상의 끝날 심판의 날이 있습니다. 진짜 두려운 심판의 날이 오기 전에 하나님께서 돌이킬 기회를 주실 때 주님 앞에 엎드려서 회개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여로보암의 마지막을 보면서 하나님보다 사망과 저주의 길을 택한 어리석음을 보았습니다. 주님께서 베풀어 주신 은혜를 잊어버리고 잠시 살다가는 이 세상에서 욕심부리다가 버려지는 인생이 될까 두렵습니다. 주님, 저희들을 늘 선하고 올바른 길, 생명의 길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만을 전심으로 찾고 주의 말씀을 떠나지 않도록 붙잡아 주시옵소서. 연약한 저희들을 포기하지 않으시고 사랑으로 품으시는 예수님을 바라봅니다. 오늘 하루도 저희를 일으켜 세워주시고 우리의 힘과 능력이 아닌 주님 주시는 힘과 능력으로 살아가는 하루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